우리가 물건을 구매하는 이유를 보여주는 심리학 연구가 많이 있습니다. 감정적인 욕구 때문일 수도 있고 매일 사용하기 위해 정말 필요하기 때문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마켓플레이스에서 제품에 대한 사람들의 재미있는 댓글을 보고 물건을 구매한 적이 있으신가요? 비치볼은 보통 백 달러가 넘지 않고 여러 가족이 함께 즐기는 주말을 망치지도 않아요. 이 거대한 풍선 공만 빼고요. 리드 햄리는 그와 그의 그룹이 공을 부풀리는데 두 시간이 넘게 걸렸다고 말해요. 공의 지름이 삼 점 오 미터쯤 되거든요. 그의 그룹은 약 십 분 동안 공을 가지고 놀다가 더 힘센 바람에게 공을 빼앗겼어요. 공은 시속 육십오 킬로미터의 속도로 해변을 휩쓸고 지나가면서 모든 것을 부숴버렸어요. 아이들은 모래성이 파괴된 모습을 보며 울부짖었죠. 남자들은 가족들이 다치지 않도록 보호하려고 했었고요. 잠시 후 주인들은 공을 쫓는 걸 포기해야 했어요. 하지만 그들은 공이 여전히 사우스캐롤라이나 해변을 괴롭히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에 떨고 있어요. 온라인 쇼핑은 어디로 튈지 모르죠. 이 소녀는 이 상품을 좋아했어요. 핏이 정말 좋았죠. 하지만 색상을 잘못 선택해 마치 바지를 전혀 입지 않은 것처럼 보였어요. 그래도 구매를 통해 좋은 웃음과 최고의 후기를 남길 수 있었어요. 하지만 그녀는 이 사진을 찍고 나서 바로 레깅스를 반품했어요. 스크래처가 뭔지 모르고 태어나는 반려동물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사용자의 고양이는 스크래처가 사실 핥는 도구라고 생각한 걸까요? 어쨌든 고양이는 새 장난감을 좋아했어요. 또 다른 고양이 제품 하나는 항상 먹이를 주는 대신 고양이가 스스로 먹이를 얻을 수 있도록 설계됐습니다. 이 레고 같은 구조는 고양이가 먹이를 얻기 위해 창의력을 발휘하도록 장려해요. 이 사용자는 고양이가 이 새로운 제품을 작동하는 방법을 알아내는데 시간이 좀 걸렸다고 말했어요. 하지만 긍정적인 건 고양이가 밥을 먹기 위해 주인을 깨우는 일이 없어졌다는 거예요. 이 사용자는 이 장난감이 고양이를 매우 똑똑하게 만들어서 금방 스스로 리뷰를 작성하게 될 거라고 말해요. 따뜻하고 부드러운 빵을 생각하면 보통 아침 식사를 떠올리게 되지 않나요? 아니면 적어도 맛있는 오후 점심을 생각하죠. 하지만 이 브랜드는 빵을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에 대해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 빵으로 슬리퍼를 만들었어요. 다행히도 식용은 아니에요. 그리고 배를 따뜻하게 하는 대신 발을 따뜻하게 해줄 거예요. 이 바게트 모델에 익숙해지려면 시간이 좀 걸리지만 구입한 사용자들은 맛있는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믿어보세요. 진짜라니까요. 올겨울을 따뜻하게 보낼 뭔가를 찾고 있다면 빵 슬리퍼를 꼭 구입하세요. 음, 좋아요. 이건 녹색의 엄지손가락 스피커처럼 생겼어요. 하지만 사실은 피클이에요. 요들 피클입니다. 인터넷에서 이런 걸 파는 게 정상이라고 생각해야 할까요?
어쨌든 한 친구가 다른 친구를 위해 장난삼아 이걸 샀어요. 하지만 요들 피클은 결국 그것을 받은 사람의 삶에 무수한 기쁨을 가져다 줬죠. 그는 피클이 잠들기 전에 노래를 불러주기 때문에 잠을 더 잘 잔다고 말해요. 더 편안해졌다고요. 누가 상상이나 했겠어요? 이 여성은 자신의 인생을 바꾼 body shaper를 구입했습니다. 그녀는 body shaper가 양쪽 배를 모두 가둬줬다고 주장해요. 뭐라고요? 그냥 비유였으면 좋겠네요. 하지만 정말 마법 같고 귀엽고 평생 이렇게 날씬하고 자세가 좋아진 적은 없었다고 말해요. 그러면서 우리 모두에게 하나씩 사라고 권하죠. 지금 사야 할까요? 액션 피겨도 초능력을 가질 수 있을까요? 이 빌보 베긴스는 그럴 수 있어요. 이 장난감은 투명인간이라고 광고하고 있는데 이 고객은 말 그대로 받아들였어요. 그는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자신이 구매한 제품을 받았는지 여부를 전혀 모른다고 주장해요. 아들이 무언가를 가지고 노는 모습이 가끔 보이지만 그냥 허공에서 손을 움직이는 것 같다고 해요. 이 액션 피겨가 역대 최고의 액션 피겨인가요? 아마도요. 안타깝게도 스폰지밥은 진짜가 아니에요. 하지만 이 스펀지는 진짜예요. 이 사용자는 노란색 스펀지를 너무 사랑해서 도저히 사용할 수가 없었어요. 대신 그는 스펀지에 눈을 그려 친구처럼 사용했어요. 음, 톰 행크스 영화를 본 적이 있나 보네요. 어쨌든 그 남자는 이제 마흔 개의 스펀지를 가지고 있어요. 이걸 설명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단어는 소름 끼친다는 거예요. 으악! 고양이는 자기애가 강하고 인간의 사랑과 애정에 대한 끊임없는 욕구에서 벗어나는 경향이 있죠. 하지만 이 사용자의 고양이는 전혀 그렇지 않았어요. 매일 밤 주인과 껴안았죠. 그러던 어느 날 주인은 푹신한 자가 발열 패드를 구입했습니다. 이 작은 패드는 특별할 것 없어 보이지만 반려동물은 이 패드를 좋아하고 애착을 갖는 경향이 있어요. 매일 스물네 시간 내내 사용할 수 있는 따뜻한 사랑의 담요와도 같기 때문이죠. 인간이 따라갈 수 없는 무언가가 있나 봐요. 이 사용자는 자신을 거대한 전기장판으로만 생각했던 고양이에게 배신감을 느꼈어요. 그리고 이제 고양이는 자신을 따뜻하게 해줄 다른 무언가가 생겼기 때문에 더 이상 주인과 껴안지 않아요. 결론, 반려동물은 이 자가 발열 패드를 좋아할지 모르지만 주인은 질투를 느낄 수 있어요. 우리는 혀가 빨갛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대부분 사람들의 혀에는 흰색 층이 항상 덮여 있어요. 이 사용자도 마찬가지였어요. 혀 scraper를 구입하기로 결정하고 상품에 대한 전체 리뷰를 남기기 전까지는요. 그가 혀 scraper를 좋아했다 정도로만 말하는 건 부족해요. 이 남성은 칫솔의 앞면과 뒷면으로 혀를 열심히 닦아봤다고 말해요. 하지만 여러 번 실패하고 나서는 이번 생은 이렇게 태어났나 보다 생각하기로 결심했어요. 혀는 결코 붉어지지 않을 거라고요. 그러다 이 제품으로 혀를 한번 문지르고 두 번, 세 번 문질렀을 때 자신의 눈을 믿을 수 없었어요. 마침내 혀가 빨갛게 변한 거예요. 그는 이 아이템이 왠지 마법 같다고 확신해요. 저도 그의 온라인 간증에 감동받았어요.
사회는 크록스에 대한 합의와는 거리가 멀어요. 어떤 사람들은 크록스를 좋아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크록스를 신는 걸 절대 용납하지 않죠. 슈노버라는 사용자는 자신이 후자 그룹의 일원이라고 생각해요. 사실 크록스가 끔찍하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그녀는 요리사이기 때문에 매일 여덟 시간에서 열 시간을 서서 일해요. 크록스가 이 세상에 발명되지 않았다면 그녀의 발은 고통스러웠을 거예요. 그녀의 리뷰에 따르면 그녀는 직업을 바꾸기 전까진 매년 크록스를 구매할 거라고 해요. 크록스가 통증 없이 일할 수 있는 유일한 신발이라는 단순한 사실 때문에 계속 그렇게 할 거라고요. 크록스가 얼마나 편한지는 부인할 수 없어요. 이 시점에서 크록스를 신는 건 자기 관리와 같아요. 마이크는 크리스마스에 아내에게 밥솥을 선물하기로 결정했어요. 이 밥솥이 실용적이고 빠르며 상대적으로 저렴하다고 생각했죠. 그는 그녀가 자기를 사랑해 줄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맙소사, 그가 틀렸어요. 밥솥 자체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어요. 그냥 그의 아내가 한동안 그에게 쌀쌀맞게 대했다 정도로 해두죠. 마이크가 말하기를 분명히 밥솥은 크리스마스 선물로 너무 비인격적이라고 해요. 이 남자의 경험에서 우리 모두 교훈을 얻을 수 있을까요?